A boy, 어떤 남자애는 동물은 파리야. 그의 이름은 파리지구지. 그리고 파리 친구는 남자애를 윙윙이라고 불렀어. 어느 날 아빠가 말했어. 누구 차 탈 사람? 우리도요. 윙윙과 파리 친구가 말했어. 모두 차에 타. 아빠가 말했어. 그들은 창문을 내리고 차에 탔어. 윙윙은 손을 바깥으로 뻗었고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파리 친구를 창문 밖으로 날려버렸어. And 그리고 달리고 있는 트럭에 떨어졌어. 저 트럭을 쫓아가 윙윙 소리쳤어. 근데 트럭 안에선 파리 친구가 트럭 운전사의 입에 들어가고 말았어. 트럭 운전사는 파리 친구를 창문 밖으로 뱉었고 이번에는 운행 중인 모터보트로 떨어졌어. 저 보트를 쫓아가 윙윙 소리쳤어. 근데 보트 안에서는, 아니 위에서는 파리 친구가 낚싯줄에 걸리는 벌레를 보았어. 파리 친구는 점프해서 도로를 피했고 이번에는 서커스 기차로 떨어졌어. 저 기차를 쫓아가 윙윙 소리쳤어. 근데 서커스 기차 위에서는 파리 친구가 잠자고 있던 코끼리를 놀라게 해버렸어. 코끼리는 바람을 불어서 파리 친구를 기차에서 내보냈고 이번에는 비행기로 떨어졌어. 저 비행기를 쫓아가 윙윙 소리쳤어. 근데 비행기 위에서는 비행기 조종사가 파리 친구를 보고 와이퍼를 켰어. 이제는 파리 친구를 쫓아가 윙윙 소리쳤어. 근데 이번에는 로켓이 날아오르고 있었어.
저 로켓 쫓아가. 윙윙이 소리쳤어. 로켓은 우주로 간단다. 파리 친구들 셀 수 없네. 윙윙이 말했어. 파리 친구 여기 있었구나. 윙윙이 말했어.